안녕하세요. HK Auto Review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바로 그 차, 2026년형 BMW M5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M5는 언제나 특별한 존재였죠. 럭셔리 세단의 편안함과 슈퍼카 수준의 퍼포먼스를 동시에 품은 전설 같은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번 2026년형 M5는 완전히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더 대담해졌고, 더 빠르며 기술적으로 훨씬 더 앞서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변화 하나, 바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 특유의 M 시리즈 감성, 그 짜릿한 주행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새로운 M5는 정말 눈부십니다. 차체 비율이 더 넓고 낮아져서 도로 위에서 한눈에 존재감을 드러내요. 전면의 그릴은 여전히 BMW만의 상징이지만 훨씬 세련되고 자연스럽게 통합된 느낌이에요. 레이저 헤드라이트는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을 주고 측면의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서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뒤쪽으로 가면 M5 특유의 근육질 리어 펜더와 4개의 배기구가 강력한 성능을 예고하죠. 휠 디자인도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더 가볍고 더 공격적이에요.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부분, 바로 엔진입니다. 이번 2026 M5는 BMW가 새롭게 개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기본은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 여기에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총 출력이 약 700마력대에 이른다고 해요. 이 조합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초 안팎, 하지만 연비 효율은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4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죠. 주행감은 어떨까요? BMW는 이번 M5 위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 조율했습니다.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는 칼처럼 날카로운 반응을 보여줘요. 또한 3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악천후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놀라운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새로운 오프로드 주행 모드도 추가돼서 조금 거친 도로나 비포장도로에서도 놀라운 컨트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 M5 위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미래적이에요. BMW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적용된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 그리고 알칸타라 마감이 조화를 이룹니다. 주행 중에도 모든 정보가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고 조명과 ambient 효과는 밤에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계기판이 붉게 변하며 마치 전투기 콕핏에 앉은 듯한 느낌을 주죠.
이전 모델과 비교해보면 2026 M5는 확실히 더 세련되고 정제된 괴물입니다. 이전 세대가 순수한 폭발력의 상징이었다면 이번 세대는 기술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효율을 챙기면서도 여전히 강력한 주행 감각을 유지했어요. 이제 가격이 궁금하시죠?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아니지만 유럽 기준으로 약 14만 달러, 한화로는 2억 원대 초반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옵션을 추가하면 더 올라가겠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성능과 품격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BMW M5는 단순한 고성능 세단이 아닙니다. 이건 BMW가 보여주는 새로운 방향성의 상징이에요. 전통적인 주행의 즐거움과 전동화의 조화, 그리고 기술의 정점. 이 차는 럭셔리와 퍼포먼스 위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고 이제는 미래형 슈퍼세단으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만약 당신이 진짜 운전의 재미를 잃지 않으면서도 시대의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2026 BMW M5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다른 멋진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HK 오토 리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